증언하는 거예요. 자, 누가복음에도 기록되어져 있는데 누가복음도 보십시다. 함께 봉독합니다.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갈릴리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여기 계시지 아니하고 He is not here. 그가 살아나셨느니라. He has risen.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remember how he told you. 너에게 말했던 것을 어떻게 말했는지를 기억하라. 그래서 복음서의 기자들은 예수가 살아나셨다고 하는 것을 강력 거기다 방점을 두고 이제 우리에게 그걸 증언하는 거예요. 왜? 죽었다가 살아나는 일이 이 세상에서 있을 수가 없잖아요. 불가능한 일이거든요. 근데 주님께서 내가 죽고 나면 사흘 만에 살아나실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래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제사장들과 로마 사람들은 그가 정말 살아날 것인가? 이 불가능한 일을 그가 정말 할 수 있을까? 그걸 지켜보기도 할 겸, 만일 그가 살아나면 큰일 나. 왜? 그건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군중들이요, 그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이나 제사장들 다 때려 죽일 겁니다. 어쩌면 그 군중들이 폭동을 일으켜서 로마의 정권도 무너뜨릴지 몰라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살아나시면 살아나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큰 돌로 예수님 무덤을 봉인을 했다. 그래서 꽉 막아놓고, 그리고 그 앞에 로마 병정들이 보초를 섰습니다. 그런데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해서 제자들이 가봤더니 그 돌도 움직여졌고 예수님도 살아나셔서 거기 계시지 아니하고 로마 병정들도 날아가 버렸어. 초자연적인 힘이 일어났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제자들은 이 사실을 전해야만 해. 자기들이 살아있을 동안에 꼭 전해야 될 것이 뭐냐면, 인간들로서는 도저히 불가능한 죽었다가 살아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보여줘야 되겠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죽을 때까지 그가 살아나셨다. He has risen. He is alive. 그가 지금 살아계시다 그 말이에요. 이 역사적 사실 증언에 제자들은 전생애를 바칩니다. 근데 그 다음에 바울을 비롯해서 예수님의 공동체, 그 바울의 공동체 이후에는 예수님이 역사적으로 살아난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틀림이 없는데 그걸 표현할 때에 살짝 달리 표현을 해요.
뭐라고 표현하냐면 예수님께서 죽음 권세를 무찌르시고 무덤에서 분명히 살아나셨는데 그 주체가 누구냐면 하나님이라는 거야. 하나님이 예수님을 그 죽음으로부터 살려내셨다는 거야. 거기다 방점을 두는 거예요. God raised him. 하나님이 그를 살려내셨다. From the dead. 죽음으로부터 하나님이 그를 살려내셨다는 거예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거기다 방점을 두는데 하나님은 그 예수님을 하나님이 살려내셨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에 있는 말씀을 한번 볼까요? 우리 한번 보십시다. 고린도전서에 있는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부터 먼저 봅시다. 사도행전 3장 15절부터 먼저 보십시다. 함께 봉독합니다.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려내셨다. God raised him from the dead. From the dead. 죽음으로부터 예수님을 하나님이 살려내셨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6장에 있는 말씀도 한번 봉독을 해보세요. 4장 10절에 있는 말씀도 한번 봉독을 해보십시다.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하나님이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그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려내셨다. God raised him from the dead. 왜 이렇게 표현을 하느냐? 그거는 바울의 공동체 이후에 그걸 바울 신학이라고도 얘기하는데 이 사람들의 사명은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무덤에서 살아나셨다고 하는 역사적 사건을 세상에 선포하는 데에 그들의 사명이 있다 그러면, 바울 이외에 이제 초대교회로부터 시작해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목격자로부터 분명히 이 소식을 듣고 나서 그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예수님을 하나님이 살리셨다는 거야. 뭐가 다르냐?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살아나셨습니다. 죽음으로부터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매우 중요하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부활하실 수 있는 분이야. 왜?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거든. 그분은 메시아 그리스도이거든요. 전지전능한 능력을 가지고 계세요. 무리도 거리시고 죽은 자도 살리셨던 분이기 때문에 그분은 충분히 죽음에서 살아날 수 있는 분이야. 그래서 그분은 살아나셨습니다. 만약 거기에 멈췄다 그러면 이 부활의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일어난 유일회적인 사건이 되고 맙니다. 유일회적인 사건. 한 번밖에 일어날 수 없는 사건이야. 그렇게 되면 기독교는 가나안 지방에 있는 하나의 컬트에 불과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 이후에 우리 그리스도인의 증인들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신 것은 틀림이 없어. 그러나 그를 누가 살리셨냐면 창조주 하나님이 살리셨어. 그래서 역사를 이끌어가신 하나님이 2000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무덤에서부터 살려내게 하셨단 말이야. God raised him from the dead. 죽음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살려내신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죽음으로부터 살려내시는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연속성이에요. 부활의 계속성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과 그 이하의 사람들이 증언하는 것과 제자들이 증언하는 것은 살짝 보는 견해가 달라요. 만일 예수님이 당신 혼자만 살아나신 사건이라 그러면 그가 살아나셨다? 그가 살아나셨다? 살아날 수 있는 분이야. 그가 혼자만 살아나신 일이라 그러면 우리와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2000년 전에 가나안 땅에서 죽음에서 살아나신 그분이 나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그 말이에요. 근데 그분을 살리신 하나님이 여기 계시기 때문에, God is here. 그 하나님이 여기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살리신 하나님은 오늘 나도 살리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이 문제예요. 왜 하나님이 나를 살리셨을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시는 거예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어. 그래서 오늘 요한복음 봉독을 했더니 벽을 뚫고 오시는 거야. 다 벽이 쳐져 있고 문도 잠겨져 있는데 제자들이 벌벌 떨고 있는 곳에 예수님이 그냥 쑥 들어오시는 거예요. 영체이시기 때문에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어디서든지 나타나시는 예수님입니다. 오셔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 그러면 평강이 있을지어다. Peace be with you. 평안할지어다. 두려워하지 말라. 편안한 마음을 갖거라 그 말이야. 평안할지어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이 나를 여기에 보낸 것처럼 나도 너희를 세상에 보내고자 한다. 그래서 너희가 죄를 풀면, 죄를 용서하면 나도 용서할 것이요, 너희가 죄를 용서하지 않으면 나도 용서하지 않을 것이라. 그 말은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선포하거라 그 말이에요. 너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건을 선포해서 누구든지 그것을 믿고 받아들이면 내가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리라. 사명자의 삶을 내가 살게 하리라. 그러니 그 다음에 두 번째 강복은 뭐냐면 성령을 받으라. 우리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두 가지 강복을 하는 거예요. 평안할지어다, 성령을 받으라. 왜 성령을 받으라 그럽니까? 성령 받으러 집에서 혼자 저 혼자 잘 먹고 잘 살면서 배부르게 살만 찌고 있겠다 그 말이 아니야. 성령을 받아야 될 이유는 뭐냐면 내가 너희를 세상으로 보내마.
하나님이 나를 여기 보낸 것처럼 내가 너희를 세상으로 보내마. 거듭난 자는 사명자의 삶을 살아가라 그 말이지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자, 부활의 생명을 얻은 사람들은 이제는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사명자의 삶을, 어두운 세상을 밝혀내고 절망하고 좌절하는 자를 일으켜 세워서 세계를 열어주고 죄악으로 말미암아 지옥에 간 사람들에게 복음을 통하여 그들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고 하나님의 길로 인도해내라 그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활의 사건은 그냥 생명이 조금 연장되는 거, 내가 50살에 병들어 죽어갈 것인데 예수님께서 나를 살려주셨어. 그래서 내가 10년 더 살게 됐어요. 그 10년, 이 육신이 10년 더 사는 게 무슨 그렇게 큰 의미가 있습니까? 이 땅에서 영원히 살 사람은 하나도 없는데 다 죽게 마련인데 50살에 죽으나 60살에 죽으나 80살에 죽으나 영원의 관점에서 보면 하나의 경점에 불과하거든요. 우리가 이 시조선 500년사 얘기해요. 당시 살아갈 때는 굉장했겠지. 뭐 사화도 일어나고 뭐 굉장히, 지금 우리가 보면 한마디로 끝나버리고 말아. 이 시조선 500년 그리고 끝나버리고 말아요. 영원한 눈으로 보면 하나의 경점에 불과해. 그까지 생명 조금 더 사는 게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 그러나 거듭난 자가 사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을 얻고 그 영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그가 속해 있는 세상을 변화시킨다고 말이죠. Transformation이야. 그가 사는 삶을 변화시키는 사명자로 살아가라고 말이지. 그래서요, 우리가 사도신경을 봉독해서 고백할 때에 몸이 다시 사는 것과 그런 내용이 있던가 없던가? 난 하도 오래전에 그걸 고백해봐서 잘 모르겠는데, 몸이 다시 사는 것과, 그러면 본래는 그 몸이라고 하는 말은 육신적 의미가 강하기 때문에 초대교회의 우리 교부들이 The Resurrection of the Flesh, 이 살덩어리 말이요, 그렇게 번역했어야 되거든. 그런데 그렇게 번역하지 아니하고 The Resurrection of the Body, body라고 번역했어요. 이 body는 우리의 이 살덩어리인 육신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내 몸 전체를 의미하는 거야. Whole life야. 근데 내 몸 전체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관계되어 있는 세계도 body야. 그래서 교회를 가리켜서 그리스도의 몸이라 그래요. 그러면 교회만 그리스도의 몸이냐? 아니, 우리의 가정도, 패밀리도 그리스도의 몸이요, 또 우리가 속해 있는 사회 공동체도 그리스도의 몸이요, 우리가 사는 이 세상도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 그리스도의 몸, 다시 말하면 whole life, 전체적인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으로 다시 살아날 수가 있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부활신앙은 내가 이 땅에서 병들어 죽어갈 때 병으로부터 치유될 수도 있고, 내가 사업이 망해서 완전히 실패하여 나가 떨어지게 될 때에도 하나님께서 나를 다시 이렇게 세워서 새로운 사업의 길도 열어주시기도 하시고요. 내가 학문의 길이 막혀서 더 이상 아무것도 배우지 못하고 이제 거지로 살아갈 수밖에 없구나. 그럴 때도 내게 학문의 길을 열어주셔서 앞으로 보다 나은 삶으로 나를 인도해 줄 수 있는, 다시 살려내는 그 힘이 어디서부터 오냐 그러면 부활의 능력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그래서 resurrection of the flesh 그렇게 얘기하지 아니하고 resurrection of the body, body, whole life예요. 이 세상의 모든 내가 살아가는 그 환경이 부활하신 주님의 능력이 내게 임하게 될 때에 내 육신적 생명만 1년 2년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사는 생명, 내 생명이 살아가는 내 삶의 세상을 내가 변화시켜 나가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부활시키시고 거듭나게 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 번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you cannot change the world. 당신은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당신이 감히 이 넓은 세상을 다 변화시킬 수가 있습니까? However, 그렇지만 you can change your world. 당신이 사는 세상은, 당신이 관계를 맺고 사는 세상은 주께서 부활하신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바꿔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